캠싸 티!
캠싸 V 반갑습니다.
안녕.
자, 혜준아, 오늘은 또 캠핑 왔는데 두 번째 실험을 할 거야.
응, 응, 응,
어떤 실험이냐면 혜준이가 아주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야.
응.
생각해봐.
자동차?
힌트!
자동차?
어, 자동차 아니야. 캐릭터 중에 혜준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스파이더맨이.
오, 스파이더맨.
소니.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이 거미줄을 타고 올라가는 실험을 할 거야. 헉! 재밌겠지?
오!
신기하지?
어!
과연 뭘까? 자, 그러면 우리 준비물이 필요하지? 자, 준비물 한번 또 상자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예이!
자, 이 열기 전에 어, 캠핑장에서 가장 구하기 쉬운 것을 아빠가 소개해 줄 거야. 짜잔! 요거 뭐야?
우와, 박스!
바로 맞아, 박스. 장작 박스야. 우리 이 장작 박스를 이용해서 오늘 스파이더맨이 줄을 타는 실험을 해 볼 거야.
우와. 우와! <laughs>
실제로 이렇게 신 스파이더맨이 줄을 타고 올라가는 거야.
우와.
한번 만들어 보자. 알겠지?
아!
어. 자, 그럼 이걸 잘라야 되는데 하나, 둘, 셋 하면 아빠가 마술로 잘라볼게.
응.
자, 하나, 둘, 셋, 짠!
둘, 둘, 셋! 우와!
자, 그럼 오늘 준비물 한번 열어볼까? 혜준이가 한번 열어볼까?
아.
자, 우선 이 박스에다가 이 박스에 어, 그림을 그리는 거야.
응.
아빠는 거미를 그릴게. 혜준이는 혜준이가 좋아하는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
좋았어. 혜준이는 거미가 다리가 몇 개인지 알아?
음, 꼬민 다리가 네 개씩 옆에 달려있어.
오, 맞아. 네 개씩 네 개씩 더하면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몇 개야?
그러니까 여덟 개 아니야?
Good! 여덟 개. 어? 그러면 거미는 곤충일까 아닐까 혜준아?
아니지.
왜 아니야?
다리가 여섯 개 달린, 어, 고, 다리가 여덟 개 달린 곤충은 없어.
어, 맞아. 다리가 여섯 개여지만 곤충이고, 그리고 곤충은 특징이 뭐야?
어, 어깨, 발, 머리, 가슴, 발, 배.
머리, 에? <laughs> 슴, 배야.
그런데 거미는 머리, 가슴밖에 없잖아.
머리, 맞아. 아, 비슷했어. 거미는 머리, 가슴 하나, 그 다음에 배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어? 아, 가슴, 배.
곤충은 머리, 가슴, 배.
와, 혜준이 이제 그림을 다 그렸네.
어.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그치, 가위로 오리는 거야.
음, 우리야.
자, 오려볼까? 어, 두꺼우니까 조심해야 돼. 우리가 또 필요한 게 빨대가 필요합니다.
빨대? 에이, 빨대가 왜 필요하지?
빨대. 빨대가 총 네 개가 필요해.
네 개. 하나, 둘,
음, 두 개, 두 개 됐지?
셋, 넷.
네 개.
네 개. 끝.
음, 여기다가 빨대를 테이프로 붙일 거야, 아빠가.
응.
끈 붙이면 됩니다.
됐다.
됐어요?
발레하는 것처럼 가는 거 아니야?
어, 자, 그러면 이렇게 빨대가 붙어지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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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죠? 붙었어요, 잘?
응.
어, 됐어요. 자, 그러면 털실을 아빠가 또 이제 준비해 볼게요. 음, 자, 그래서 줄이 쭉 빼주면 요렇게,
나왔다. 응. 응.
요런 식으로 줄이 되게끔 요렇게, 요렇게 넣어주는 겁니다.
우와.
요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요렇게 걸어주시면 완성이 됩니다.
우와.
자, 혜준아, 이제 스파이더맨 거미줄 타고 올라가도록 우리 해볼 거야.
응. 응. 응.
오, 올라간다, 올라온다. 스파이더맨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오, 끝까지 올라간다. 끝까지 올라갔다. 다시 쭉쭉쭉. 오, 스파이더맨 내려와요.
음.
와, 다시 한번 해봐. 어, 진짜 잘한다, 혜준이. 오, 올라갔어. 또, 오, 끝까지 올라간다. 왔다 갔다. 어이, 다시 내려왔네. 스파이더맨 올라간다. 끝까지 과연. 오, 올라갔어. 다시 쭉쭉쭉. 와, 혜준아 성공. 하이파이브. 오, <laughs> 완전 잘한다, 혜준이.
예!
신기하지, 혜준아.
어, 완전 신기해.
어. 어. 혜준아, 거미 완전 신기하지?
응. 어.
<laughs> 거미가 어떻게 됐어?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거미줄을 타고 올라갔다가, 그리고 혜준이의 스파이더맨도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어, 내려갔다. 응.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자, 이거 왜 그러는 걸까?
음.
여기에는 과학이 숨어져 있어.
가.
어, 과학이야. 과학적인 원리가 들어가 있어. 왜 그럴까?
음.
잘 모르겠지?
응.
<laughs> 혜준이 어, 얼음 위에랑 땅 위를 달릴 때 어디가 더 편하게 달릴 수 있어?
땅이지.
어, 얼음 왜 그럴까?
미끄러웠어.
맞아, 미끄러워.
우리가 미끄러지지 않는 이유는 바로 마찰력 때문이야.
마찰력?
어, 마찰력. 마찰력은 우리가 미끄러지지 않게 하는 성질이야. 여기 보면 빨대, 빨대하고 털실 있지?
응. 응. 응.
이렇게 빨대가 털실이 붙어서 이렇게 딱 이렇게 됐을 때 털실이, 털실이 이렇게 됐을 때 얘가 걸려주는 거야.
응.
그 다음에 한쪽을 당기면은 얘가 올라가는 거지.
아.
즉 얘는 마찰력 때문에 움직이지 않게 하는 거고, 얘는 잡아당겨서 올라, 어, 움직이기 때문에 얘가 올라가는 거야.
아. 아.
그래서 이 과학 실험은 바로 마찰력을 이용한 거야.
아. 아.
여러분도 잘 보셨나요? 네, 캠핑장에 버려진 박스와 줄을 이용해서 줄을 타는 스파이더, 스파이더맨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캠핑장에서 꼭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캠싸 티비였습니다.
티비.
어?
캠싸 티비였습니다.
<laughs> 캠싸 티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티. 구독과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